아이폰 십칠을 위한 완벽한 충전 파트너를 찾고 계신가요? 벨킨 이백사십 와트 C to C 타입 브레이디드 고속 충전 케이블은 탁월한 내구성과 빠른 충전 속도를 자랑합니다. 일 점 오 미터 길이의 두 케이블 세트로 집이나 사무실 어디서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고속 충전과 데이터 송수신이 모두 가능해 실용성이 뛰어납니다. 특히 튼튼한 braided 소재로 제작되어 쉽게 끊어지지 않고 오랜 사용에도 변형 없이 견고함을 유지합니다. USB-IF 인증을 받은 정품으로 신뢰할 수 있으며 아이폰 십칠뿐만 아니라 갤럭시 에스 이십오 등 다양한 Type-C 지원 기기와 완벽 호환됩니다. 실제 구매자들은 튼튼해요 라는 긍정적인 평가를 남기며 내구성과 성능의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어 믿고 선택할 수 있는 최고의 케이블입니다. 지금 바로 벨킨 고속 충전 케이블로 스마트한 충전 경험을 누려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